베트남 닭싸움이 유명한 이유. 1. 전통 문화의 일부. 닭싸움은 베트남에서 수백 년 전부터 내려온 민속 오락이야. 특히 설날 때시나 명절 때 마을 축제에서 닭싸움은 자주 열림. 일부 지역에서는 가문의 명예, 마을 간 자존심 대결처럼 여겨지기도 해. 2. 불법 도박과 큰 돈이 오가는 시장. 베트남 내에서는 공식적으로 도박은 불법이지만 암암리에 큰 돈이 오감. 수백만 수천만 동 또는 달러에 걸린 베팅이 벌어지는 경우도 많아. 3. 특수한 싸움닭 품종과 훈련. 싸움닭 까쪼이는 보통 체력, 발톱, 근육 등이 발달된 품종이야. 고급 싸움닭은 한 마리에 수백만 수천만 동을 호가함. 4. 농촌 지역 남성들의 전통놀이 문화. 특히 남부 메콩델타, 중부 농촌 등지에서 여전히 인기가 높음. 베트남 닭싸움의 승패 판정 기준. 1. 상대편 닭이 도망가거나 뒷걸음질 치면 패배. 2. 상대편 닭이 쓰러지거나 기절하면 패배. 3. 닭이 죽으면 당연히 패배. 4. 무승부는 드물지만 있음.